초록여행 떠나요.
가을은 수연 씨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입니다. 매년 이맘때면 근처 공원을 찾아 단풍을 즐겼는데요. 얼마 전 휠체어를 타고도 소백산 국립공원 연화봉에 오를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산 중턱에서 마주한 풍경은 경이로웠습니다. 물결치는 억새와 야생화를 직접 보다니 꿈만 같았죠. 석양이 진 뒤에는 별을 바라보며 소원을 빌기도 했습니다. 이 모든 건 장애인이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도록 관심을 모아준 사람들 덕분입니다.
우리 함께 떠나봐요. 어디라도 좋아 좋아. 자, 출발해요.
KBS 연중 캠페인 초록여행 떠나요는 장애인의 자유로운 여행을 응원하는 기아와 그린라이트가 함께합니다.